유겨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저, 저 숙여. 어, 됐어.
아, 출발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가자!
안녕하세요, 나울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작년에 이어서 빙박 가고 있습니다. 아, 아주 깊은 곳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간만에 박배낭을 메어서 너무 무겁습니다. 아, 못 올라갈 것 같아요.
안 걸려.
오!
옆으로 숙여, 옆으로, 옆으로. 그렇게 스틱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되네. 역시 스카우트 정신이야.
고생했습니다. 자!
어, 이게 잘 나가는데? 자, 출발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아이씨, 진짜 처음 넘어졌어.
오! 그거는 완전히 스케이트인데?
야, 무릎 꿇고 앞에서 끌어줘.
다쳐 무릎.
아이, 그
가자!
욕심을 부리면 안 될까?
천천히 해야지. 빨리, 너무 빨라.
오, 자연스럽게. 오.
오, 턴도 멋있게 하는데?
자!
기대면 대기하라.
아, 이거 비틀어졌어. 아, 저기 다 빠졌다. 아유, 강훈이.
어?
옷을 어떻게 막은 거야? 다 빠졌어.
저쪽, 저쪽을 풀어야지.
끝.
예.
어찌 그렇게 딱 맞는지.
똥싸.
야, 길이가 이렇게 딱 웃지 맞냐?
왜 테니스고?
아, 그, 아, 그거 저기 다이소에서 파는 거야?
다 있어. 천 원.
다이소 천 원. 어, 그래?
아, 삼천 원이네.
안 미끄러지겠다.
아, 나도 사올 걸 그랬다.
아싸!
아, 존나 부럽네.
아, 그 새끼 누구야? 응? 아는 사람이?
행복하시죠, 우리 모두.
아, 네.
행복하세요.
나도 이 살 제일, 제일 좋아해.
음.
음.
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.
좋다.
우리.
좀 뭐 온정이 없어서 좀 그렇지만.
아야.
아유.
아야야야.
이렇게 달면 안 되는데?
아니지. 이거는 너무 무거워, 빽빽하기에는. 희한하더라고. 맛있겠다. 킹기사.
<laughs> 맛있겠어?
오, 해.
잘라야 돼.
아니, 그냥, 그냥 똑같지, 뭐.
아니 그냥 잘라서 드시면 돼. 그냥 해판이 완전히 전판으로 됐네.
우후후. 응.
빨리 먹어. 따끈따끈할 때 맛있다.
어, 진짜 맛있다.
응? 맛있게 생겼어.
음. 뭐 튀기면 튀김 어? 먹어도 되고.
왜?
내 것까지?
비린내는 안 나네.
음.
자, 유린기 한번 먹어보세요.
맛 되게 좋아요.
맛 좋아.
빨리 먹어봐.
음.
마음을 유리할 거야.
음.
아니, 이거 먼저 먹으라니까.
음. 음. 마음이 유린당했어.
노래 하나 해봐.
그건 못하겠어.
그럼 이제 그걸 이제 가서 물어봐가지고 그럼 일 인당 몇 개가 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두 번 내지 세 번 나눠서 가- 가서 우리 지난번에 가서
그러니까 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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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최고인데.
알았어, 내가 드릴게요.
그래갖고 내가 이거 저기 샀는데 이마트에 핫팩 있어가지고.
잘 주무시고.
좀 더 추워야지. 못 뛰면 그것도 그것도 집에 하나 사놨거든요. 이거 빼면
아, 맛있어. 좋은 어, 좋은 어묵이야.
어. 노란 가마복고.
식후 커피 한 잔.
어.
숭늉 먹을 때 그래.
쑥 들어가. 어.
가방이 좀 비어갖고 계속 푸셔놓은
아, 바람 거듭니다.
와, 여기 각 딱 끝까지 가. 용을, 용을 쓰고 있는데 가보겠습니다. 얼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어가. 장정 두 명이 붙어가지고.
장, 장정? 누가 장정이야?
야, 씨.
<laughs> 노익장, 노익장, 노익장.
아, 노익장, 노익장. 아, 말 정정하겠습니다. 노익장. 아싸, 아자.
인자, 씨.
아, 드디어 들어갔습니다.
노익장.
나는 지금
야, 운종이 사진 보고 절하겠다, 씨.
유겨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저, 저 숙여. 어, 됐어.
유겨, 유겨, 유겨. 아유, 아유, 힘들어.